이번 영상은 강원대학교 순위입니다. 제 대학 순위 영상 댓글들을 살펴보니까 강원도 대학교 순위도 최신 버전으로 정리해달라는 요청이 많던데요. 저는 강원도가 강원특별자치도로 바뀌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강원도는 정상적인 대학교가 몇 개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강원도에 있는 대학교 다섯 개 말해보라고 하면 바로 말할 수 있습니까? 저는 농업대학원이 위치한 서울대 평창캠, 연세대 미래캠, 강원대, 춘천교대, 그리고 의대로 유명한 한림대 정도를 빼면 더 이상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원지역 대학교를 알아볼 겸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게 쉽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 및 경기도에 있는 대학교입니다. 취업률 일 위라고 홍보를 하지만 대학의 인지도가 워낙 낮고 덩달아 입결과 선호도도 낮은 편이기에 간호학과 보건계열 정도를 제외하면 답이 없습니다. 범현대가인 한라그룹에서 설립한 대학입니다. 허나 메디컬 계열이 존재하지 않아 인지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한라대 다닌다고 하면 제주도에 있는 대학교 다니냐는 소리를 듣는 게 부지기수입니다. 원주시에 위치한 대학교입니다. 하늘의과를 제외하면 메리트가 없으며 인지도가 그리 높지 않아 상지대라고 하면 파리움 뼈부터 떠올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강릉시에 있습니다. 의대로 인해 나름 인지도가 있으나 의대를 제외하면 메리트가 없습니다. 강릉시와 원주시에 위치한 국립대학입니다. 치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사립대인 한림대와 함께 강원지역 마지노 성격 대학으로 여겨지나 학생들의 선호도는 한림대가 더 높습니다. 다만 국립대라는 점으로 인해 학비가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춘천시에 위치한 대학교입니다. 의대로 인해 강원도에 위치한 사립대 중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며 실제로 강원도에선 강릉 원주대와 함께 다닐만한 대학, 즉 마지노 성격 대학으로 여겨집니다. 강원특별자치도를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학교인 강원대학교입니다. 강원권 최대 규모의 종합대로 도내 인식은 좋은 편이고 전국적으로 인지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타 지거국과 달리 수도권 서울 출신의 학생 비율이 높은 편이며 수도권과 가장 가까운 지거국이란 점으로 인해 학생 수 급감으로 위기를 겪는 타 지거국에 비해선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 여담으로 보건계열학과가 위치하고 있는 도계 캠퍼스는 국내에서 가장 해발고도가 높은 대학으로 롯데월드타워보다 높은 팔백사 미터를 자랑하며 오지에 위치하고 있기에 차가 없으면 사실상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원주시에 위치한 연세대학교의 분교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원주 분교를 설립하여 출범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원주대학으로 승격되며 점차 학과가 많아지게 되어 지금의 미래 캠퍼스가 탄생했습니다. 긴 설명 필요 없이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 대학은 사실상 보건 단과대 정도로 봐야 하며 메디컬 보건계열을 제외하면 대부분 신촌 캠퍼스와 중복되는 학과들이기 때문에 인식이 좋지 않고 신촌 캠퍼스로의 소속 변경도 하늘의 별 따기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딱히 없습니다. 다만 보건계열은 국내 최초의 보건대란 역사로 인해 아웃풋이 매우 뛰어나 성적대가 높으며 원주 혁신도시에 보건공기업이 몰려있어 메리트가 매우 큽니다. 자, 여기까지 강원도 대학교 순위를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방은 일정 대학 밑으론 순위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집 가까운 곳, 학과를 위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